혼자 산다고? 불쌍해.
내가 직접 듣지 않아도 사람들의 시선 속에 묻어나는 말들입니다. 나이 들어 혼자 산다는 건 여전히 안타까운 일로 여겨지곤 하죠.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저는 칠십이 세 이선자입니다. 남편은 오 년 전 떠났고 자식들은 각자의 삶으로 멀어졌습니다. 처음 혼자 살게 되었을 때는 저도 두려웠습니다. 사십 년 넘게 누군가와 함께 했던 집에서 홀로 깨어나는 아침이 낯설었으니까요. 텔레비전에서는 종종 독거노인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그 단어를 들을 때마다 가슴 한구석이 쓰라렸습니다. 나도 그런 불쌍한 노인 중 하나인가 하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말할 수 있습니다. 혼자여도 절대 불쌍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외로움에 휘둘리지 않고 혼자 살아도 두렵지 않은 인생의 주인이 되는 법을 알게 됩니다. 노후가 두렵고 혼자 남겨질까 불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오늘 아침도 여느 때와 같이 새벽 다섯 시에 눈을 떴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남편을 챙기느라, 아이들 아침밥을 준비하느라 허둥지둥 일어났을 시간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천천히 몸을 일으켜 창문을 열었습니다. 봄바람이 살랑거리며 얼굴을 스쳤습니다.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새벽녘, 온 세상이 고요한 이 시간이 요즘은 참 좋습니다. 부엌으로 가서 물을 끓였습니다. 찬장에서 국화차를 꺼내 찻잔에 담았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아침부터 분주했습니다. 남편은 커피를, 아이들은 각자 다른 음료를 좋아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오로지 내가 좋아하는 국화차만 준비합니다. 그 향기에 취해 베란다에 앉아 동이 트는 하늘을 바라봅니다. 이런 여유, 이런 자유가 제게도 있었나 싶습니다. 전에는 몰랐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시간이 어떤 것인지조차 몰랐습니다. 항상 누군가를 위해, 누군가의 기준에 맞춰 살아왔으니까요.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것도 사실은 제가 좋아서가 아니었습니다. 남편의 출근 시간에 맞추기 위해, 아이들의 등교 시간에 맞추기 위해 그랬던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는 건 온전히 제 선택입니다. 새벽의 고요함과 여유로움을 즐기고 싶어서 그런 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제는 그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요즘 저는 아침 시간에 일기를 씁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누가 읽을 것도 아닌데 뭐하러 그런 시간 낭비를 하냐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하얀 종이 위에 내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풀어놓는 그 순간만큼은 제가 온전히 저 자신이 됩니다. 누구의 엄마도 누구의 아내도 아닌 그저 이선자라는 한 사람으로 존재하는 느낌입니다. 얼마 전에는 일기장에 이런 글을 썼습니다. 오늘은 비가 왔다. 창밖으로 보이는 빗방울이 유리창을 타고 흘러내리는 모습이 왜 이리 아름다운지. 젊었을 때는 비 오는 날이면 빨래를 못 걸어 속상해하고 남편의 우산을 챙기느라 아이들 등하교를 걱정하느라 비의 아름다움을 느낄 겨를이 없었다. 이제야 비를 온전히 즐길 수 있다니 이것도 혼자만의 특권일까. 그날 저는 하루 종일 창가에 앉아 비를 구경했습니다. 누구도 저를 방해하지 않았고 아무도 제가 시간을 낭비한다고 타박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제가 원하는 만큼 제가 좋아하는 방식으로 시간을 보냈을 뿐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날 밤 침대에 누웠을 때 마음이 꽉 차 있는 느낌이었습니다. 외롭기는커녕 오히려 충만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혼자 살면 심심하지 않으세요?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대답합니다. 심심할 틈이 없어요. 정말입니다. 혼자 산다고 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건 아니니까요. 오히려 더 많은 것을 합니다. 다만 그 많은 것의 기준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예전에는 바쁘다는 건 집안일을 하고 가족을 챙기고 사회적 의무를 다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바쁨은 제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로 가득합니다. 책을 읽고 뜨개질을 하고 베란다의 작은 화분들을 돌보는 것. 누가 보면 소소하고 별것 아닌 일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게는 그 모든 순간이 소중합니다. 지난달부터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수채화 교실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입니다. 당신이 무슨 그림을 그려? 손재주도 없으면서. 아마 남편은 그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저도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잘하든 못하든 상관없습니다. 누군가의 평가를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저 제가 즐거워서 하는 일이니까요. 처음 수채화붓을 들었을 때 종이 위에 물감이 번지는 모습을 보며 느꼈던 그 설렘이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엄마, 요새 뭐해? 심심하지 않아? 가끔 딸이 전화해서 묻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한참을 이야기합니다. 오늘 그린 그림에 대해서, 베란다에 피기 시작한 식물에 대해서, 읽고 있는 책에 대해서. 그러면 딸은 웃으며 말합니다. 엄마, 나보다 더 재밌게 사시네. 그럴 때면 왠지 모르게 뿌듯합니다. 맞습니다. 저는 지금 제 인생에서 가장 재미있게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물론 외로울 때가 없는 건 아닙니다. 특히 명절이나 기념일, 남편의 생일 같은 날이면 더 그렇습니다. 사십 년을 함께한 사람이 갑자기 사라진 빈자리는 아무 것으로도 완전히 채울 수 없습니다. 그 상실감과 그리움은 여전히 제 마음 한구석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달라진 것이 있다면 이제는 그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점입니다. 예전에는 슬픔이 밀려오면 억지로 밀어내려고 했습니다. 이러면 안 돼, 정신 차려야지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슬플 때는 충분히 슬퍼합니다. 그리울 때는 마음껏 그리워합니다. 눈물이 나면 참지 않고 실컷 웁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렇게 솔직하게 감정을 표현하고 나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집니다. 자식들도 처음에는 제가 혼자 사는 것을 많이 걱정했습니다. 아들은 자기 집으로 오라고 했고 딸은 자주 찾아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고맙지만 저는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그들에게도 각자의 삶이 있고 저에게도 제 삶이 있으니까요. 대신 저는 그들에게 약속했습니다. 건강관리 잘하고 무슨 일 있으면 꼭 연락하겠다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만나자고 말입니다. 처음에는 아이들이 불안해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안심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히려 요즘은 제가 너무 바빠서 그들과 시간 맞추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시간 돼. 점심 먹으러 갈게. 미안해. 이번 주말에는 수채화 전시회가 있어. 다음 주는 어때? 이런 대화를 나눌 때면 가끔 웃음이 납니다. 예전에 저였다면 무조건 그래, 좋아라고 대답했을 테니까요.
아이들 일정에 제 일정을 맞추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저에게도 소중한 일정이 있고 그것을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아이들도 그런 저를 더 존중해 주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엄마니까 당연히 자기들 편의에 맞춰줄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저를 한 명의 독립된 개인으로 대하는 느낌입니다. 그게 오히려 우리 관계를 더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저는 동네 카페에 갑니다. 혼자서요. 아무도 아는 사람 없는 그곳에서 조용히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시간이 좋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낯설었습니다. 나이 든 여자가 혼자 카페에 와서 뭐 하는 거지 하는 시선이 느껴질 것 같아 불안했으니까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몇 번 다니다 보니 어느새 익숙해졌습니다. 이제는 단골이 되어 직원들과 반갑게 인사를 나누기도 합니다. 젊은 바리스타가 할머니, 오늘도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하고 물으면 괜히 반갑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 카페에서의 시간은 온전히 저만의 시간입니다. 아무도 저를 누구의 엄마로, 누구의 할머니로 보지 않습니다. 그저 커피를 마시는 한 사람일 뿐이죠. 그런 시간이 요즘은 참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어쩌면 저는 평생 누군가의 무엇이 되기 위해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의 딸, 누군가의 아내, 누군가의 엄마. 하지만 이제는 그저 나로 존재합니다. 사실 처음부터 혼자 사는 게 편했던 건 아닙니다. 사십 년 넘게 누군가와 함께 살았는데 갑자기 혼자가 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식사 시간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한 사람 분량만 준비하려니 괜히 허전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밥도 제대로 안 먹고 대충 때우기 일쑤였습니다. 어차피 나 혼자 먹는 건데 뭐 하는 생각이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생활이 계속되자 몸이 점점 약해지는 걸 느꼈습니다. 기운도 없고 자꾸 감기에 걸리고 병원에 가보니 영양 상태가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의사 선생님의 충고가 아직도 기억납니다. 할머니, 혼자 살아도 밥은 제대로 챙겨 드셔야 해요. 자기 자신한테 소홀해지면 안 됩니다. 그 말이 제 마음에 깊이 박혔습니다. 그래, 내가 나한테 소홀해지면 안 되지. 그날부터 저는 식사를 제대로 챙겨 먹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작은 반찬들을 미리 만들어 냉장고에 보관하고 매끼 밥상을 예쁘게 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젊었을 때는 늘 남편과 아이들 반찬만 신경 썼는데 이제는 제가 좋아하는 반찬을 만듭니다. 남편은 매운 음식을 좋아해서 늘 김치찌개나 매운탕을 해야 했지만 사실 저는 담백한 음식을 더 좋아합니다. 콩나물국이나 시금치나물 같은 것들이요. 이제는 그런 제 취향대로 식단을 짭니다. 작은 변화였지만 이상하게도 밥 먹는 시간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혼자 먹는다고 해서 아무렇게나 먹지 않습니다. 항상 식탁에 앉아 예쁜 그릇에 밥과 반찬을 담아 먹습니다. 가끔은 작은 꽃병에 들꽃 한 송이를 꽂아 식탁 위에 놓기도 합니다. 누가 보면 혼자 뭐 하는 짓이냐고 웃을지도 모르지만 그런 작은 의식이 제 하루를 특별하게 만듭니다. 명절이 다가올 때면 친구들이 걱정합니다. 선자야, 명절에 혼자 있으면 얼마나 쓸쓸하겠니? 우리 집에 와서 같이 보내자. 고맙지만 저는 대부분 정중히 거절합니다. 명절에도 저만의 방식이 생겼거든요. 아침 일찍 일어나 산책을 하고 돌아와서 간단히 차례상을 차립니다. 남편과 부모님을 위한 작은 제사 같은 거죠. 그 후에는 제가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영화를 봅니다. 평소 못했던 일들, 미뤄두었던 취미 생활을 마음껏 즐기는 거죠. 저녁에는 아이들과 영상통화를 합니다. 얼굴 보며 이야기하고 나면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지도 않습니다. 생각해보면 젊었을 때 명절은 그저 고단한 일의 연속이었습니다. 음식 준비하랴, 손님 접대하랴, 설거지하랴. 정작 명절의 의미를 느낄 여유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조용히 저만의 방식으로 명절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을 갖습니다. 물론 모든 날이 다 좋은 것은 아닙니다. 가끔은 너무 조용한 집 안이 답답하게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특히 아플 때는 더 그렇습니다. 감기에 걸려 고열이 나도 물 한 잔 떠다 줄 사람이 없고 약을 먹어야 하는데 약국에 갈 힘이 없을 때면 문득 두려움이 밀려옵니다. 이대로 쓰러지면 누가 알아주나 하는 불안감 말이죠. 그래서 저는 동네 복지관의 독거노인 안부 서비스에 등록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복지사 선생님이 전화로 안부를 물어봐주고 한 달에 한 번은 방문도 해주는 서비스입니다. 또 동네에 같은 처지에 있는 친구들과 소소한 모임도 만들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서로의 집을 돌아가며 차를 마시고 이야기를 나누는 모임입니다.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은 법이라는 재미있는 이름도 지었습니다. 함께 식사를 준비하고 서로의 고민을 나누고 가끔은 소소한 여행도 함께 갑니다. 이 모임을 통해 깨달은 건 혼자 산다고 해서 관계가 없어지는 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더 의미 있는 관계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가족이란 이름으로 묶인 관계가 아니라 서로의 필요와 진심으로 맺어진 관계니까요. 젊었을 때는 관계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깨달았습니다. 중요한 건 관계의 양이 아니라 질이라는 것을요. 요즘 저에게는 정말 소중한 몇몇 관계가 있습니다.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 몇 명, 진심으로 서로를 걱정해주는 이웃들, 그리고 물론 자식들과 손주들까지. 그 관계들이 제 삶을 풍요롭게 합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혼자만의 시간이 외롭거나 쓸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이 제게 더 깊은 생각과 성찰의 기회를 줍니다. 물론 혼자 사는 노년의 삶이 장밋빛만은 아닙니다. 현실적인 어려움도 많지요. 가장 큰 문제는 역시 건강입니다. 젊었을 때는 감기 한 번 크게 신경 쓰지 않았는데 이제는 작은 병도 큰 위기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 갑자기 아플 때는 정말 두렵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미리미리 대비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집 안 곳곳에 비상연락망을 붙여두고 응급 상황 시 누구에게 연락할지 명확히 정해두었습니다. 스마트폰의 응급 에스오에스 기능 사용법도 익혔고요. 약국에서는 자주 필요한 약들을 미리 구비해두었습니다. 이런 준비들이 마음의 안정을 줍니다. 또 다른 어려움은 경제적인 문제입니다. 평생 주부로 살았던 저는 독립적인 수입원이 없습니다. 남편이 남긴 연금과 저축으로 생활하고 있지만 앞으로 얼마나 더 살게 될지, 그 돈이 끝까지 충분할지 걱정될 때가 있습니다. 특히 의료비가 많이 들 때면 더욱 그렇습니다. 하지만 저는 제 상황에 맞게 살아가는 법을 터득했습니다. 불필요한 지출은 줄이고 소소한 행복을 찾는 방법을 알게 되었지요. 비싼 레스토랑에서 식사하는 것보다 집에서 직접 만든 음식이 더 맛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또 명품 가방보다는 편안한 운동화가 제게 더 중요하다는 것도요. 저는 요즘 하루를 시작하며 항상 감사 일기를 씁니다. 오늘 아침에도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도 내 힘으로 일어나 아침을 맞이할 수 있어 감사하다. 내 마음대로 하루를 계획할 수 있어 감사하다. 작은 베란다에서 자라는 식물들을 볼 수 있어 감사하다. 혼자이지만 외롭지 않은 이 평온함에 감사하다. 어쩌면 인생의 마지막 장에서야 비로소 제 자신을 찾은 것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늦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진정한 나로 살아갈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시간인지도 모르니까요. 가끔 거울을 볼 때면 남편이 살아있을 때 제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다르다는 걸 느낍니다. 눈가의 주름은 더 깊어졌지만 눈빛은 오히려 더 맑아진 것 같아요. 어깨에 짊어졌던 무거운 짐들을 하나씩 내려놓은 덕분일까요? 이선자, 넌 혼자서도 참 잘 살고 있구나. 가끔 거울 속 자신에게 이렇게 말을 건넵니다. 예전에는 스스로를 칭찬하는 게 쑥스러웠지만 이제는 제가 해온 노력을 인정해주고 싶어요. 작은 성취도 귀하게 여기는 법을 배웠으니까요. 최근에는 동네 도서관에서 노년의 삶을 위한 글쓰기 수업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망설임 없이 신청했어요. 첫 수업에서 선생님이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큰 변화의 순간에 대해 글을 써보라고 했습니다. 다들 결혼이나 출산, 직장에서의 성취 같은 것들을 이야기할 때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내 인생 최대의 변화는 칠십 세에 찾아왔다. 사십 년의 결혼 생활 끝에 홀로 남겨졌을 때 처음에는 끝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그것은 새로운 시작이었다. 비로소 이선자라는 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된 시작이었다. 글을 발표하고 나니 여러 수강생들이 공감의 눈빛을 보냈습니다. 특히 비슷한 처지에 있는 분들은 눈물까지 글썽이셨지요. 그날 이후 우리는 인생 후반전 글쓰기 모임이라는 작은 모임을 만들었습니다. 매주 모여 우리의 이야기를 글로 풀어내고 서로의 삶에 귀 기울입니다. 가끔은 혼자 여행을 떠나기도 합니다. 처음에는 많이 망설였습니다. 내 나이에 혼자 여행이라니 사람들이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하는 걱정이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용기를 내어 가까운 바닷가로 일박 이일 여행을 다녀온 후 그런 걱정이 얼마나 쓸데없었는지 깨달았습니다.
해변가 작은 카페에서 혼자 커피를 마시며 세 시간 동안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그냥 그것뿐인데도 마음이 충만해지는 느낌이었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후 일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혼자라서 외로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다. 바다 소리, 갈매기 울음소리, 모래 위를 걷는 발자국 소리까지. 누군가와 대화하느라 놓쳤을지도 모를 소리들을 온전히 느낄 수 있어 좋았다. 여행에서 돌아와 아이들에게 사진을 보여주었더니 놀라워했습니다. 특히 혼자 산책하고 혼자 식사하는 모습이 너무 자연스러워 보인다고요. 그런 말을 들으니 괜히 어깨가 으쓱해졌습니다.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 안에 자리 잡은 당당함이 사진 속에도 묻어났나 봅니다. 어느덧 계절이 바뀌어 봄이 짙어졌습니다. 오늘 아침엔 벚꽃이 흐드러지게 핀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흩날리는 꽃잎 사이를 천천히 걷다가 벤치에 앉아 잠시 숨을 고르며 그 풍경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옆에 한 젊은 여성이 조용히 다가와 앉았습니다. 그녀도 홀로 책을 읽고 있었어요. 우리는 가벼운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고 그녀가 대학원에서 노년학을 공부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은 그녀는 눈을 반짝이며 말했습니다. 제가 연구하는 주제가 바로 액티브 시니어예요. 할머니 같은 분들의 이야기가 정말 소중한데 혹시 인터뷰에 응해 주실 수 있으세요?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이내 승낙했습니다. 우리 이야기가 젊은 세대에게 도움이 된다면 기꺼이 나누고 싶었으니까요. 노년의 가장 큰 두려움은 무엇인가요? 그녀의 질문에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의존하게 되는 것이요. 몸이 아파서 혹은 마음이 약해져서 누군가에게 의존해야 하는 상황이 가장 두렵습니다. 지금처럼 스스로 결정하고 행동할 수 있는 자유를 잃는 것. 그게 가장 무서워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이며 계속 질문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그런 독립성을 유지하고 계신가요? 매일 조금씩 노력하는 거예요. 건강을 위해 운동하고, 마음의 평화를 위해 명상하고, 머리를 맑게 하기 위해 새로운 것을 배우고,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할 수 있다고 스스로 믿는 거죠. 인터뷰가 끝나고 그녀는 저에게 말했습니다. 정말 많은 걸 배웠어요. 제가 늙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는데 할머니를 보니 기대가 되네요. 그 말을 들으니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제 삶이 누군가에게 영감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어요. 어쩌면 이것이 노년의 또 다른 선물이 아닐까요? 살아온 경험이 다른 이에게 빛이 될 수 있다는 것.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문득 남편 생각이 났습니다. 여보, 당신이 보면 놀랄 거예요. 내가 이렇게 달라졌으니까요. 예전에는 남편 없이 어떻게 살아갈지 상상도 못했던 제가 이제는 제 삶의 주인으로 당당히 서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 오늘 하루를 되돌아봅니다. 산책한 것, 젊은 학생과 나눈 대화, 저녁에 읽은 책, 화분에 물을 준 것. 소소하지만 의미 있는 순간들로 채워진 하루입니다. 내일은 또 어떤 날이 될까요? 기대감을 안고 눈을 감습니다. 어느덧 제가 혼자 살기 시작한 지 오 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의 두려움과 막막함은 이제 자신감과 평온함으로 바뀌었습니다. 가끔 사람들이 묻습니다. 외롭지 않으세요? 그럴 때면 저는 미소 지으며 대답합니다. 혼자 있는 것과 외로운 것은 달라요. 혼자 있어도 마음이 충만하면 외롭지 않아요. 오히려 누군가와 함께 있어도 진정한 교감이 없다면 그게 더 외로운 일이죠. 삶은 계속됩니다. 앞으로도 기쁜 날도 있을 것이고 슬픈 날도 있을 것입니다. 건강이 나빠질 수도 있고 더 많은 이별을 경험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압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제 마음의 평화는 제가 지킬 수 있다는 것을요. 오늘 밤 제 일기장에 이렇게 적습니다. 외로움이 아닌 평온입니다. 혼자 사는 노년이 준 가장 큰 선물은 바로 나 자신을 발견한 것입니다. 늦게 찾은 자유지만 그 어느 때보다 소중합니다. 내일도 나는 나답게, 이선자답게 살아갈 것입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달빛이 참 밝습니다. 마치 제 마음처럼요. 당신의 고요한 시간도 충분히 아름답고 의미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혼자지만 외롭지 않은 순간 또는 내 삶을 온전히 나답게 사는 방법이 있다면 함께 나눠요. 이런 공감의 이야기들이 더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